자, 초기값을 조사를 해봤어요. 이보다 큰 상태를 봤으니까 이를 집어넣게 되면 여기 이 집어넣고 싶잖아, 생긴 게. 이 집어넣게 되면 일단 여기는 없어. 없어. 없어지고요. 이를 집어넣어 봤더니 이의 n 더하기 이 승 빼기 이의 n 더하기 일 승이 돼. n은 자연수라고 했잖아요. 얘는 부호가 결정되지 않니? 항상 영보다 크겠죠, 그죠? 근데 f의 이는 항상 영보다 큰 상황인 것 같아요. 큰 상황이고 그 다음에 봐야 될 것은 이보다 컸을 때 최소값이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영보다 큰지 작을지 또 모르잖아. 큰지 작을지 모르는데 x가 이보다 컸을 때 일단 영보다 크다는 얘기는 여기서 출발한다는 얘기 아니겠니? 그치? 이보다 큰 거를 집어넣었을 때 얘가 작다를 얘기할 것 같지는 않아요. 크다 얘기할 것 같지 않니? 최소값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고요. 최소값이 없다면 증가 상태로 갈 거니까 어쨌든 이보다 컸을 때는 커 이렇게 얘기하겠지. 이미 얘기 양수니까. 그렇잖아요. 작다는 얘기하지 않을 거잖아. 그래서 최소값이 있는 경우인지 아니면 없는 경우인지 판단을 하려면 일단 개구간에서 최소값이 존재한다면 걔는 아마 극소값일걸. 그렇잖아요. 걔는 극소값일 거잖아. 그러니까 극소값이 있는지 뭐 이런 걸 따지러 가봐야 될 것 같아. 미분을 해봐야겠죠. 증가함을 조사하려도 미분을 해야 되는 거고요. 미분을 해. n 더하기 이에다가 x n 더하기 일 승. 상수 미분하면 제로니까 너는 됐고요. 여기도 미분하면 x의 계수만 쓰면 되죠. 마이너스 n 더하기 일에다가 이의 n제곱 이렇게 됐어. 앞에는 이제 n 더하기 이가 있대. x는 이보다 커요. 얘는 어떠니? 영 대개는 x값이 존재하는 건가? 아니면 이게 부호가 영보다 큰 건가? 이거 어쩐 건가 이거? x 이보다 크대.
이것도 이 집어넣으면,
응?
이것도 x에 이 집어넣으면
넣으면?
항상 영보다 크니까 어차피 x가 이보다 커서.
그렇죠. 이보다 이를 집어넣어도 그렇겠습니다만 이보다 큰 값을 집어넣는 순간 계속 왼쪽이 크죠. 얘는 얘보다 크고 얘는 얘보다 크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네가 영보다 크다는 사실을 알거든? 괜찮아? 그러니까 야, x가 이보다 컸을 때 f prime x의 부호가 영보다 크다는 소리는 아, 이거 증가함수라는 소리야.
이런 정보를 얻어놨으니까 이제 다 됐죠. 첫 번째, 초기값을 조사를 해봤대. 에프이는 영보다 크대요. 이렇게 조사를 했고, 그 다음에 에프프라임 엑스가 영보다 큰 상태여서 증가함수임을 밝혔대요. 아이고, 증가함수래요. 그럼 얘는 오히려 더 편한 거죠. 아까 상황보다, 제가 설명드렸던 상황보다. 에프이는 영보다 큰 상황이고요. 근데 이보다 클 때 하는 거니까 증가함수니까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그럼 항상 함수값이 영보다 크겠죠. 이게 항상 함수값이 영보다 크다는 소리는 이렇게 됐다는 소리고요. 걔는 이렇게 됐다는 얘기였겠죠. 왼쪽이 더 커요 라고 판단하면 돼요. 된 거예요? 그럼 결국 이 문제의 유형은 초기값 조사하고 증감 판단하러 가는 거죠. 됐어요? 그래. 그러면 이 메모하게 된 육 번, 아, 육 번이란다. 육십 번 문제 있죠? 육십 번 문제를 지금 풀어보세요. 정리하고 풀어보십시오.